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팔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안식일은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 음식을 먹는 규정과 함께 유대인의 표식과도 같이 아주 민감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주의화된 관행보다는 안식일을 제정한 본연의 취지를 강조하셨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십계명 중 네 번째 계명으로 명시가 돼 있는 아주 중요한 명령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성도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예배를 드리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갈 때 큰 은혜를 받게 됩니다. 또 안식일은 성도의 거룩한 교제가 풍성하고 서로 돌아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안식일은 자비와 긍휼의 날입니다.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준수하다 보면은 그저 예배와 기도 외에는 어떤 노동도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규정에 매여서 정작 안식일의 기본 정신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안식일의 기본 정신은 무엇입니까? 자비와 긍휼입니다. 안식일 날 배고픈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노동했다 그러면서 비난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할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을 수 없는 제단에 올려진 떡을, 진설병을 부하들과 나눠 먹은 사실을 상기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자비와 긍휼의 정신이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바리새인들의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주일을 엄숙하고 경건하게 지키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관용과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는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안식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안식일을 사람들과 함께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안식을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하신 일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안식을 되찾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고 치유와 회복의 사역이 있어야 하는 날로 다시 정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참된 안식을 잃어버린 인생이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인생으로 다시 창조된 것을 뜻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생은 새로운 피조물로 회복돼야 되고 이것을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안식에 참여할 존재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구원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안식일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안식일은 사실 쉼이 필요 없는 하나님의 휴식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피조세계, 특히 인간의 휴식과 회복을 위한 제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자, 곧 인간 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람의 대표로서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할 때 안식일은 본연의 취지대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사람을 살리는 날로 회복돼야 됩니다. 안식일은 결코 규정, 억압의 날이 아닙니다. 경배하는 날, 살리는 날, 회복되는 날입니다. 세 번째로 안식일은 예수께서 주인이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성전보다 더 큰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성전에서 봉사하는 것을 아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안식일을 지키는 이 정신이야말로 율법을 훨씬 뛰어넘는 새로운 법입니다. 율법적인 옛 안식일의 날은 생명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지 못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부활의 날이야말로 새 생명을 창조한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옛 성전을 허무시고 당신의 육체로 새 성전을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구주가 되시고 주일을 참 안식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새 안식일인 주일을 지키는 성도들은 이 사실에 감사하면서 더 큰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킨다고 스스로 옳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게 예배뿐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과 기도로 치유하며 생명을 살리는 날로 삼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안식일을 정해주신 하나님, 이 안식일의 원래의 뜻을 따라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살리는 날, 기쁨의 날, 예배와 경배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